조금 아프면 이게 뭐야? <laughs> 야, 던져주고 가는 게 어딨어. 너무 좋잖아. 우와. 고마워, 우진아.
눈썹을 잘라놨더라. 해봐 한번. 어때? 난 안 보이지? <laughs> 여기도 이어야 된다 그랬어. 싫어. 나 누구 유튜브 봤어? 이시영모. 니도 쳐봐. 쳐봐. 쳐봐.
아줌마들 같아. 아, 문신이 너무 웃기던데.
왜 저래, 진짜.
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어, 우리, 아, 우리 아빠한테 보여줄게.
되었습니다.
오늘 총 책 몇 권 만드셨어요?
서른네 권이요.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잘 부탁, 잘 부탁드려요.
수고했어.
과자.
미안해, 나 수업 중이야. 나 수업 중이야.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녹아 녹아.
어, 나, 야, 해피 제니데이야? 야, 귀여워라, 야.
에?
야, 에?
에?
자, 시작해.
뭐를 해? 뭐를 해?
자,
뭔데? 뭐를 하는데?
포옹식.
아, 뭐야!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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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꽤 오네요, 생각보다. 지금 시간은 몇 시야? 열 시 칠 분이고요. 칠 분이고 집에서 출근길은 door to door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걸어오면 한 십오 분? 네. 아침에 어두컴컴해서 일어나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게 다 비가 와서 그랬었군요. 지금 시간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안 보이나? 여덟. <laughs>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 분. 아니다, 여덟, 뭐라는 거야? <laughs> 열 시 팔 분. 올라가서 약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근육통 풀어주는 약. 오만 약 다 있어요, 제자리에. 조금 아프면 거의 약을 바로 때려 넣습니다. 주차장 입성. 주차 완료. 안녕하세요.
어제 본의 아니게 죄송합니다.
아, 아니, 괜찮아요.
안 오늘 일찍 나가실지 몰랐어요.
아, 어제 일찍 나간 게 아니라 예. 학생 잠깐 태워줄 일이 있어서.
아.
근데 저 요즘 진짜 반성하고 있잖아요. 뭐를 반성하고 있냐면, 저는 예전에 제가 학원에서 일을 할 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진짜 나만큼 일하는 강사가 어딨어. 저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저 진짜 열심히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약간 내 것처럼 일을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학원 그 운영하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답답한 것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특히 뭐가 그랬었냐면 스케줄이 빨리 안 나오는 거. 어, 스케줄을 좀 미리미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뭐 방학 특강이라든지 아니면은 새롭게 뭐 바뀌는 시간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반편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일 처리를 늦게 해주시지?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어, 빨리빨리 일 처리를 <laughs> 못할까라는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그때. 근데 저 요즘 진짜 반성하고 있잖아요. 왜냐면은 어, 혼자 할 때도 당연히 힘들었어요. 머리가 빠개질 만큼 진짜 많이 고민을 했고 어, 힘들게 했었는데 그래도 어, 혼자 할 때는 제가 혼자 다 감당을 하면 됐었던 거예요. 그냥 뭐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어, 그냥 더 내가 일찍 나오면 되고 내가 더 늦게까지 일을 하면 되고 안 되면 애들이랑 시간 맞춰가지고 주말에 수업을 하면 되고 그냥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 칠 일이 그렇게 시작이 된 거고 저는 그거에 대해서 저는 불만은 일도 없어요. 아이들과 너무 재밌게 수업을 하고 있고 저도 처음에는 막, 어, 주말에 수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아, 나도 조금 쉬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있었었는데 아예 그 생각을 놔버리니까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저는 애들한테도 더 좋은 것 같고, 왜냐면 제가 평일에는 수업들이 공강이 일도 없이 돌아가거든요. 그러면은 중간에 밥 먹을 시간도 일도 없어요. 그러면 애들이 막 몰아치고 그 다음에 또 준비를 하고 이러면 중간중간에 제가 약간 길을 잃을 때가 있거든요. 약간. 그런데 그러니까 정신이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아예 주말에 수업을 해버리니까 어, 아예 그냥 더 여유롭게 수업을 할 수 있고 오히려 저는 더 좋았었단 말이죠, 그게. 근데 이게 다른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하는데 다른 선생님한테 똑같이 내가 하는 것처럼 하- 해주세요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어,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똑같이 나처럼 일할 사람을 뽑는다는 것도 쉽지가 않았고, 선생님들 지금 너무 잘해주고 계시지만은 이거를 선생님들 스케줄을 짜고 이럴 때는 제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리 머리를 굴리고 해도 아, 스케줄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밤을 거의 새다시피 한 적도 진짜 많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너무너무 짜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지금 대충 나왔는데 계속 고민 중이에요. 이게 최선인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가? 더 좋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계속 지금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제 스스로도 조금 답답한 게 솔직히 있기도 있고, 그래서 결론은 많이 반성을 하고 있다. 제가 뭔가 그전 원장님과 실장님들에게 내가 너무 많이 <laughs> 쪼았던 게 아닌가, 너무 어, 언제 이게 될까요? 라고 물었던 질문 로봇이 아니었나. 다 사정이 있고 다 그렇게 머리가 아팠을 텐데 왜 그렇게 스케줄을 짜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반성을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어쨌든 오늘은 수업이 어, 수학여행 애들이 가서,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도 오늘 시험이 끝났으니까 수업이 없잖아요. 애들 끝나고 지금 시험지 들고 올 건데 학교별로 이제 한 명씩 제가 처리를 해서 들고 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고등학생도 오늘, 어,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갔기 때문에 오늘까지 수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수업이, 어, 몇 개지? 몇 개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어요. <laughs> 여섯 개 밖에 없고, 원래는 일곱 개, 여덟 개씩인데 오늘은 간단하게 여섯 개, 여섯 개밖에 없고요. 그래서 뭔가 여유로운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중간에 공강 시간에는 상담이 하나 있고요. 지금 어제 정리해 놓은 거에 대충 다 된 것 같고, 이거를 이제 프린트를 쭉 한 다음에 제본을 좀 해볼게요.
아, 선생님.
왜 이렇게 텐션이 좋은 건데 이 시간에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아, 선생님, 선생님 진짜 귀여워.
지우개 같아, 지우개. 지우개.
백만 년 만에 하고 있으니까 오늘 시험이 끝났잖아.
네. 네.
이제 시험이 끝난 소감에 대해서.
네. 음, 뭐 험난하진 않았습니다. 뭐 이- 이제 공부하는 것도 사실 이제 엄- 엄- 좀 노력이 좀 필요한 건데 사실 그 노력하는 과정에서 힘든 적도 많았고 뭐 아니면 좀 이제 성취감을 느낀 적도 많았지만 그걸 그걸 잘 견뎌내는 사람이 결국에는 어, 내신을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중학교 삼 년 동안.
훌륭합니다.
네.
훌륭합니다. <laughs> 잘 가요. 내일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Brandon, what are you so focused on?
근데 이건 맞아.
왜, 왜, 왜 worthless?
전자된, 아 그거 저하된다. 품질 안 좋아지는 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맞고.
어, 어, 맞아. 그 worthless가 뭔 뜻인데?
익을 때 변화하겠지.
아니, 아니 transported 운송되다. 해석, 해석해봐. 근거를 근거를 알아야 돼. 근거를. 아니지, 그 약간 이렇게 해야 돼. 얘가 지연시키다거든. 늦추는 거야.
아, 그러면 익는 걸 늦춘다면, 익는 것을 늦출 수 있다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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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맞잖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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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맞잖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Here's a simple tip for understanding artists' work better. Knowing about the artists can deepen your appreciation.
말로 마루 앉아. 옳지. 마루 터치. 옳지. 마루 터치. 옳지. 마루 터치. 옳지. 앉아. 옳지. 마루 돌아. 옳지. <laughs> 이 새끼 천재야.
아, 나도 찍어줘.
어, 네.
마루, 우리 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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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마루밖에 할 말이 없어요? 마루야?
마루, 마루랑 저 사귀게 허락해주세요.
안 돼요.
아, 왜요?
안 돼요. 마루 제 거예요. 안 돼요.
너 지금
나와, 나와. 내가
또 인사하고 가야 돼?
아니야.
그러니까 하윤이가 하윤이 폰에
어.